반갑습니다. 이분은 저하고 조금 가깝게 지내시는 지인분인, 지인 형님이신데 수입품 자켓을 갖고 오셨어요. 그런데 옷이 좀 커요. 이것도 돌아보시면, 뒤로 이렇게 돌아보시면은 여기 많이 크지요. 이게 이쪽 핀에 제가 이렇게 많이 큰데 핀을 꽂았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어깨도 크고 여기가 많이 남지 않습니까? 보세요. 여기 남고 어깨도 이만큼 접치고 이렇게 올라가 줘야 이게 정상이거든요. 이래 이 정도 올라가 줘야지 이제 옷이 조금 붙습니다. 그래갖고 어깨 치고 여기 많이 남는 거, 많이 남는 거 하고 소매도요. 지금 보면 뭔가 어색해요. 안 맞아요. 여기가 소매, 소매도 벌렁하 이거 여기 볼륨도 약간 없고 양복식으로 약간 올라가야 되는데 그런 면도 없고 해가지고 여기가 지금 남방소매식으로 이래 돼가 옷이 안 이뻐요. 앞에도 보시면 여기 축축축 접히죠. 근데 이건 할 수 없어요. 이거는 진, 진이래 갖고 안에 싱이, 양복은 싱이 들어가는데 이거는 싱이 안 들어가서 그런데 그래도 지금 안 이뻐요. 옷 고치 놓으면 요만큼 치면은 이쁠 거예요. 지금 보다가는. 그래서 소매통하고 소매 길이하고 요 뒷사이바선하고 어깨 여기 줄일 겁니다. 다 해놔놓으면 이쁠 겁니다. 이거 지금 소매 여기 이 부위도 남방 소매식으로 너무 안 이뻐요. 이게 이거 수선하시려고 저 경산에서 여기까지 오셨어요. 경, 경산에서. 이제 뜯어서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어깨요 달림선, 무슨 옷이든지 뜯기 전에, 소매 뜯기 전에 어깨요 달림선 표시하고 밑에 요도 표시를 해야 됩니다. 표시하시고 뜯어야 되는데, 그래 보니까 옷을 뒤집어 보니까 어디서 수선을 한번 했더라고요. 근데 시접을 이렇게 많이 두고 잘라내지를 않았더라고요. 근데 이 원단이 신축성이 한 개도 없고 완전 딱딱한 티시거든요. 근데 이래 놔놓으면 이게 라인이 겉으로 보면은 라인 시접을 이래 많이 두면은 라인이 깨끗하지 않아요. 시접을 조금 습한기가 있는 것 같으면은 시접이 좀 들었다 해도, 들어도 괜찮는데 이거는 시, 습한기 한 개도 없는 건데 시접을 이렇게 손가락 한 마디 넘게 이렇게 두고 그냥 옷을 수선했더라고요. 최대한 이거는 습한기가 없기 때문에 최대한 시접을 많이 잘라내야 됩니다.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주고 잘라야 되는데 뭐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보니까 어제 입을 때는 수선했는 건지 몰랐는데 이제 딸라고 보니까 옷을 뒤집어 보니까 시접을 이렇게 많이 두었더라고요. 따보겠습니다.
다 뜯었는 걸 재단하겠습니다. 요게 D판, 여기가 D 중심이고 여기는 D판 사이바판입니다. D판 사이바판인데 줄일 거고요. 통상적으로 뒤에 사이바 품이 크면은 찝어서 박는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렇게 하시면은 이 판이 짧아져요. D판 사이바판이고 작은 쪽 이거는 같이 이렇게 줄여보면 이게 이 길이가 짧아지면은 사이바하고 길이가 안 맞아 들어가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이 판은 손은 안 됩니다. 이 판은 손 안 대고 D판, D판이요. 이거 여기가 중심선이고 요 D 사이바판에 여기로 쭉 대야 짤 줄여야 이 길이가 맞아 들어가요. 지금 또 보시면은 여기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소매 암홀 밑에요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들어가서 자연스럽게 잘 그거 줄일 겁니다. 줄이는데 만약에 경우에 이 판을 일 점 오 센티미터나 들어가 같이 이 판을 일 점 오 센티미터 들어가 줄이 보면은 이 길이가 짧, 여기서 이 길이가 짧아지기 때문에 이거하고 안 맞아 들어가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이 판은 안 줄입니다. 이 작은 판은 그대로 놔두고 뒷판 이걸로 줄이가 조정을 합니다. 그래야 이 길이가, 총 길이가 맞아 들어가요. 이 길이가. 여기서 이 길이가 보시면 이래 줄여보면 이렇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이 길이가. 말로 전달이 조금 어렵긴 한데 옆에서 보시면은 그게 이해가 가실 겁니다. 그래갖고 지금 사이바판 이 길이가 이십이 사분의 일 나갑니다. 이십이 사분의 일 나가고 이거는 지금 쳐내고 나니까 이십삼 사분의 일 나갑니다. 그 일 인치나 길게 나오니까 그 요 일 인치를 어깨 쪽으로, 어깨도 컸기 때문에 어깨 쪽으로, 어깨 쪽으로 잘라내면 됩니다. 어깨가 어차피 컸으니까 이렇게 잘라내면 길이가, 전체 길이가 작은 판하고 큰 판하고 맞아 들어갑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위에 여기 어, 등허리 여기 남는 거 일 점 오 센티미터 줄여줄 겁니다. 줄여주고 자연스럽게, 이분은 배가 있어 갖고 배인 데는 줄이지 않아도 되고, 허리선까지, 허리선보다 조금 밑에까지 자연스럽게 요렇게 줄여줄 겁니다. 그리고 요 일 인치 남는 거는 어깨 쪽으로 살짝 쳐줍니다. 어깨 쪽으로. 어깨도 약간 컸으니까 어깨도 지금 한 일 센티미터 정도 크네요. 줄이는 걸 이제 밖으로 두고 표시를 합니다. 핀을 꽂아 갖고 실패뜨기 해도 되고 초코칠로 표시하겠습니다. 저희들 옷 만들 때는 이거 겉면을 오무대라고 합니다. 오무대. 바깥면을 오무대 쪽에 이제 표시했는 대로 초크로 그려줍니다. 오무대, 오무대 쪽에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거는 바깥면에 표시하고 작은, 작은 쪽은 안쪽 면 쪽에 표시를 합니다. 앞 사이바 쪽이죠. 이거는. 이것은 뜯었던 자리, 자리 표가 있어 갖고 굳이 표시 안 해도 이렇게 박았던 자리 그대로 박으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전체 길이를 여기 뒷판 사이바 쪽 길이하고 앞판 사이바하고 길이를 두고 이래 똑같이 길이를 맞췄습니다. 밑에서부터 맞춰 올려 갖고 요 똑같이 맞춰 올리시갖고 표시를 합니다. 어깨 재단을 할 겁니다. 어깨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치네요. 어깨는 항상 이런 식으로 자를 대갖고, 여기가 지금 현재 D판입니다. D판. 아까 길이 또 전체 길이 밑에서 재는 길이하고 그 표시를 해 두었습니다. 여기 이런 식으로. 앞에는 암홀자 여기가 자를 겁니다. 시, 시접 박, 박힘 시접 두고 한 영 점 오 밀리미터, 영 점 칠 밀리미터 두고 자를 겁니다. 몸판 소매 둘레를 재어 봅니다. 얼마 나오는가. 이십이 정도 나오네요. 소매 몸판 둘레가 전체 둘레가 이십이 반 정도 나오니까, 아, 이십이 정도 나오니까 이 둘레가 소매는 한 일 인치 더 정도, 소매 둘레는 한 일 인치 정도 더, 더 크게 하면 됩니다. 전체 둘레를 한 일 인치 좀 더 크게 해갖고 이십이 나왔으니까 요 둘레는 이십삼 정도 나오면 되겠죠. 이십삼 정도 하고 밑에 통은 줄이고 맞춰서 재단할 겁니다. 소매 재단하겠습니다. 소매 길이가 한 이 인치 정도 길어요. 이 인치 정도 긴데 중심 표시하시고 소매와 달림선 표시하시고 이 인치 표시하고 여기도 이 인치 표시하고 이 인치 표시해서 이런 식으로 얹어서 잘라 두었습니다. 뺑 돌아가면서 잘라 두었는 겁니다. 이렇게 잘랐고 반대로 이제 요걸 또 얹어 놓고 잘랐는 걸 이래 얹어서 잘랐는 쪽을 위에 얹어 놓고 이것도 잘라냈습니다. 잘라내고 중심 표시를 하고 소매 달림선 여기도 밑에 여기도 표시를 합니다. 하고 전체 길이를 몸판 둘레요, 둘레가 이십이 나왔으니까 소매 둘레는 이십삼 나와야 됩니다. 한 반 인치 크게 나오네요. 요 이십이 반밖에 안 나오네요. 그래 되면 요 옆으로 살짝 내줍니다. 살짝 내주고 밑에 통은 어제 소매통이 넓었기 때문에 밑에 통은 살짝 줄여줍니다. 영 점 오 센티미터, 전체 일 센티미터 정도 소매통은 줄이면 되니까 위에는 조금 내고 반 인치가 모자라니까 요자 사분의 일 인치 내고 요쪽에 사분의 일 인치 내고 해갖고 밑으로 내려갈수록 얘는 영 점 오 센티미터 줄이고 위에는 내고 사분의 일 인치 내고 여기는 영 점 오 센티미터 줄입니다. 잘 이렇게 돼, 돼야 됩니다. 이렇게 앞판하고 뒤판하고 부착해서 요 해리로 깨끗하게 처리해 두었습니다. 혹겹이니까 오버로크 치거나 하면 안 되니까 안치 잘라 갖고 깨끗하게 해리 처리했습니다. 소매도 마찬가지. 그리고 이거 앞판 뒤판 이거 부착할 때 항상 뒤판을 밑에 놓고 앞판을 얹어 놓고 이렇게 박습니다. 저희들이 옷 만들 때 통상적으로 다 그렇게 해야 됩니다. 역을로 하면은 뒤판 쪽에는 고기, 고기 들어가니까 이래 얹어 놓고 박는 게 쉬울 겁니다. 그래야 공 모양이 또 이쁘게 나오고. 이제 소매 달겠습니다.
소매 앞에 뜯기 전에 여 암홀 밑에 달림선 표시와 어깨 쪽에 여기에 달림선 표시를 다 해 두었습니다. 그런데 품을 많이 줄이다 보면은 원래 표시대로 달아놓으면 소매가 또 뒤로 도망갈 수도 있고 앞으로 올 수도 있고 그래요. 일단은 뜯어놨는 대로 한 달아보고 조시 띄엄띄엄해서 한번 달아보고 이게 제대로 정상적으로 제대로 달렸나 확인해보고 제대로 달렸으면 그냥 두고, 또 혹시나 뒤로 갔거나 앞으로 가게 되면은 뜯어가 다시 약간 돌리가 달아야 됩니다. 지금 표시했는 대로 일단 한 달아 보겠습니다. 이제 완성된 옷입니다. 예, 보시면은 소매가 어제는 막 이렇게 돼가 있었지 않습니까? 축 처지고 이렇게 돼가 있었는데 지금은 약간 영, 정장 양복 풍나게 약간 요 뽕이 들어가 있고, 요 일로도 조금 더 일로도 제가 깎았습니다. 여기는 막 이런 너무 통일이 막 넓은 것 같아 갖고 남방소매식 대가 있어 갖고 여기로도 좀 깎았고, 지금 여기도 보면 어제 보다가 남는 거 많이 없어졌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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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막 이렇게 막 접쳐 있었거든요. 이렇게 막 접쳐 있었는데 지금 이 정도 같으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앞에 여기도 어제 보시면은 여기 많이 남고 나, 많이 남았었거든요. 쭈글쭈글하게. 근데 지금은 뭐 안에 싱 안 들어가는 치고는 이거 괜찮는 겁니다. 일반 양복은 또 그바에 받쳐주니까 이게 탁 빳빳하게 사는데 이건 혹겹인데도 이 정도 같으면 괜찮습니다. 여기가 지금 많이 이뻐졌어요. 이 소매, 이 소매 이, 이 산이 어제 펑퍼짐했고 여기가 막 이런 식 이래 돼가 있었는데 이거 제가 다 따듬어서 이 모양을 이래 냈습니다. 이건 남방식으로 돼가 있어 갖고 남방식 소매대가 있었는데 지금은 좋아졌어요. 경산에서 오셔갖고 맨날 멀리서 이리 오십니다. 음. 저희 집에 저를 믿고. <laughs> 예, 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잘 됐습니다.
<laughs>